안녕하십니까. 베짱이 투자 카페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추천 종목 삼성전자 9월 21일부터 9월 25일까지 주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삼성전자 그래프를 월봉부터 꼼꼼히 살펴보겠습니다. 월봉을 보면 양봉입니다. 몸통을 가지고 있고요. 위에서 쫙 갔다. 근데 중요한 거는 긴 꼬리를 달았습니다. 이것은 이제 주중에 이제 조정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주간을 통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주간 주봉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주봉으로 넘어왔습니다. 주봉은 이제 음봉이고요. 몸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꼬리를 위에서 달았고요. 아래에서도 조금 달았지만 위에서 더 많이 달았고요. 주간 한번 어떻게 움직였나 한번 제가 살펴보겠습니다. 주간 동안 6만원, 그죠? 6만원점 최고가 갔다가 저점은 57,400원 왔다가 종료가 57,900원에 이렇게 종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제 음봉이고요. 이제 이 상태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주간적으로 이제 지금 이제 조정을 받고 있다 그러는 건데요. 요걸 조금 자세히 보겠습니다. 갭하락이 있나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 갭하락을 했네요. 약간 여기서. 그죠? 요점에서 했는데, 그나마 여기서 메꿔주긴 했는데 약간 약하네요. 그죠? 지금 이제 제가, 삼성전자는, 저는 요번 주에, 한 단계 저는 베짱이 투자 심리지수를 올리겠습니다. 올리고 매수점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저는. 예. 왜 그러냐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렸습니다. 2,000원 단위마다 저는 매수하는 걸로 전략을 짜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6만 전번에 뭐 1,000원까지 갔었습니다. 그래서 2,000원이면 59,000원인데요. 지금 2,000원에서 좀 더 빠졌잖아요. 그러면 이 정도에서 지금 58,000원에서 제가 지금 매수하라는 거 아닙니다. 지금 당장은 58,000원 선인데요. 매수하라는 건 아니지만 이 점이면 내가 5등분으로 나눴다 할 때 5분의 1 정도는 들어가도 괜찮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 제가 전번에도 말씀드렸죠. 저희는 항상 삼성전자를 어느 점을 매일 무섭게 생각하냐면 55,500원점입니다. 55,500원 이 점이 무너지면은요, 이 점이 여기 55,500원 이 점이 무너지면 더 하락할 수 있답니다. 두 번째 하락점이 그죠? 54,000원입니다. 자, 보십시오. 그러면 자, 두 개 구간을 미리 나누었습니다. 자, 55,500원이 무너지면 54,000원. 하나의 구간이에요. 밴드입니다. 55,500원이 위에 올라가면 56,000원, 57,000원이 하나의 밴드입니다. 그죠? 그러면 저희는 삼성전자가 코스피가 많이 무너져도 제가 사고 싶다 하는 분들은 만약에 57,000원 전후, 그죠? 그 정도면 하나의 밴드에서 매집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거기서 무너져서 그걸 무너져 버리면 그 다음에 두 번째 밴드가 여기입니다. 그러면 시간이 1주, 2주 흐르잖아요. 흐르면서 어느 점인가 찍으면 54,000원이 되든 이게 또 무너진다 그러면 또 2,000원 정도 뺀 52,000원점이 내려오겠죠. 그러면 계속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는 겁니다. 저희는 매수를 하는 쪽으로 전략을 짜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역으로 다섯 번째까지 다 썼더니 만약 49,000원이다. 그러면 평균 단가는 저희는 53,000원 정도가 돼 있을 거고, 그러면 55,000원을 빠르게 올라갈 겁니다. 올라가면 그 다음에 60,000원 갑니다. 그러면 주당 평균 7,000원 정도를 우리는 수익으로 가지고 갈 수 있는 겁니다. 곱하기 수량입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즐기시면서 떨어지면 나는 어느 정도 오면 잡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하시면 돼요. 지금 뭐 내일 당장 잡겠다 하면 58,000원에 5분의 1 잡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고 저는 58,000원에서 57,000원 구간에 주중에 올 수 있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근데 다시 틀어잡고 올라가면 이제 6만원 가겠죠. 그죠? 2,000원 위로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6만원 가면 이제 62,000원까지 가겠죠. 그건 이제 나중 문제고요. 올라갈 때 문제고요. 좀 조정 구간에 들어왔으니까요. 시봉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시봉, 그래도 그나마 이제 여기서 강하게 올려줬네. 시봉상으로. 그죠? 여기서 강하게 올려줬죠. 그래서 약간 모습은 위로 올라가는 듯 하지만 사실은 아직도 조정 구간에 들어와 있다. 저는 말씀드리는 것은, 제가 말씀드린 것은 요 정도 정도는 빠져줄 수 있다. 57,500원. 그죠? 그러면 굳이 57,500원을 사고 싶은 사람들은 요 정도에 57,500원 정도면 올 수 있잖아요. 그죠? 여기서 1차적으로 사시고, 그 다음에 2차적인 거는 56,000원 이 언저리에서 사시고, 그냥 55,000원 무너지면 54,000원 구간 온다 그랬잖아요. 안 무너지면 여기서 다시 틀어잡고 올라가죠. 얼마까지요? 60,000원까지요. 그러면 주당 한 3,000원, 4,000원 보잖아요. 이런 식으로 전략을 짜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프가 그래도 다른 거에 비하면 그래도 삼성전자가 덜 무너진 겁니다.
삼성전자 주간 주가 변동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주간 최고가 6만원, 주간 최저가 57,400원, 변동폭 2,600원의 변동폭을 가지고 종가 57,900원에 종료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종가 대비 변동폭을 살펴보았더니 4.49%만큼 하락하였습니다. 9월 25일 현재 외국인 주식 보유율이 55.98%입니다. 전주 대비 0.02%만큼 감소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좀 매도했다는 뜻이죠. 이런 걸 전제로 주간 매매 전술을 짜보겠습니다. 주간 매수 전술입니다. 윗밴드 57,500원, 아랫밴드 56,500원. 만약에 이렇게 주어서 잡혀준다면 또 위로 올라갈 수 있잖아요. 파동에 의해서. 그러면 매드밴드입니다. 윗밴드 61,000원, 아랫밴드 59,500원. 이렇게 예상해 보겠습니다. 삼성전자 구독자를 위한 코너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전주 종가가 57,900원점입니다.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주간 동안 어떻게 움직일 건가. 여기서 이제 위쪽으로 올라간다고 좀 먼저 방향을 잡아보겠습니다. 58,000원, 그죠? 58,100원, 200원. 이런 정도 왔다가, 그죠? 또 이 구간에 움직일 겁니다. 다시 이 구간 왔다가, 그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왔다가 만약에 이 C 구간에서 종료된다면, 1주간이죠. 이 C 구간이라 하면 제가 59,500원에서 58,500원 구간으로 나눠놨습니다. 이 구간에서는 그냥 보유하고 가시는 걸로 1주간 더 지켜보고 나서 매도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른 경우를 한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다시 여기서부터 출발하는데요. 위로 조금 올라가는 듯 하다가 아래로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576 이렇게 했다. 574까지 무너졌어요. 요거 전주에 저가고요. 왔다가 다시 왔다가 그래서 순간적으로 이렇게 또 지지부진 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넘었다가 올렸다가 이렇게 만약에 이런 식으로 해서 D점에서 종료된다면 일주일 동안이죠. 그러면 D점이라면 58,500원에서 57,500원 구간입니다. 이 구간이라 하면 제가 그러니까 본인들이 사고 싶은 금액, 저 같은 경우에 5분의 1로 나눴다고 하면 5분의 1 금액을 이 점에서는 매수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 아래 밴드 또 제가 설명드렸죠. 예. 그러니까 됐고요. 또 하나의 경우는 만약에 조금 올라가는 데서 위로 포지션을 잡았습니다. 위로 올라가다가 다른 경우입니다. 올라가다가 갑자기 코스피가 무너져요. 그죠? 예. 그래서 갑자기 내려옵니다. 여기 올라가가지고 내려오고 이 점을 찍습니다. 아래로 내려와서 막 밑으로 내릴 듯이 내리다가, 그죠? 다시 안정을 찾아서 2점에 왔을 때 2점이라 하면 57,500원에서 56,500원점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 저는 D점에서도 매수했기 때문에 혹여라도 D점에서 매수 안 하고 무너질 것 같다고 느낀 분들은 2점에서 또 매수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D점에서 다 매수하셨다 그러면 2점에서 매수하실 필요가 없죠. 그죠? 예. 좀 구간을 좀 띄워둬야 저점 매수가 되는 거니까요. 예. 그래서 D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사지 마시고요. 예. 2점은 이것도 매수점이 됩니다. 이 구간은 57,500원에서 56,500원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다른 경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아래로 안 빠지고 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예, 올라가서, 그죠? 강하게 빨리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예. 외국인만 하고 이제 외국인은 이제 매도하고 개인이 지금 사주고 있으니까 기관이 이제 프로그램 매매가 붙으면 빨리 올라가면서 6만 원 전후에서 움직입니다. 이렇게 더 못 가고 그래서 쫙 올라갔다가 나중에 끝에 종료가 이렇게 됐을 때 요 B점은 60,500원에서 59,500원점입니다. 이 점도 저는 매도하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긴 그랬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말한 60,500원점 정도면 매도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고 뭐 59,500원 이 정도 와서는 뭐 매도하기 그렇습니다. 요 점도 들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른 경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갭상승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58,000원대부터 스타트합니다. 58,300원, 200원 또는 여기죠. 여기서부터 또는 58,500원에서 스타트해서 갭상승해서요. 아침에 빠르게 올라갔다가 조정을 좀 받습니다. 아래로 다시 58,500원 정도까지. 그 다음에 58,000원대 내려가는 듯 하더니 다시 끌어올려서 중요한 거는 59,500원을 뚫어 올리면, 그죠? 강하게 올라가죠. 또 다시 조정을 받죠. 다시 끌어올렸죠. 조정을 또 받죠. 끌어올렸죠. 조정을 받죠. 끌어올렸죠. 그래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갔다면 그러면 이제 이 구간이 이제 A 구간인데요. A 구간은 제가 61,500원에서부터 60,500원점입니다. 네. A점에 오면 저희는 그냥 낮은 금액에 저점 매수했던 것들은 58,000원이나 58,500원, 뭐 57,500원 이렇게 매수됐던 것들은 A점에서는 그 분량에 한해서는 매도하는 걸로 저희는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혹여라도 더 들고 가서 52,300원, 52,000원대 팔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각자 판단해서 들고 가셔도 괜찮을 것 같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베짱이 투자 심리지수는 6단계로 한 단계 상향하며 이는 투자금의 65%입니다. 오늘 준비한 삼성전자 주간브리핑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개미 투자자가 배짱이가 되는 그날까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